화장 중에 영혼은 고통을 느낄까요? 사랑하는 믿음의 형제자매 여러분, 그리고 진리를 찾는 모든 귀한 영혼들에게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오늘 우리는 여러 세대에 걸쳐 많은 이들의 마음을 무겁게 하고 생각을 어지럽혔던 한 가지 질문에 대해 깊이 나누고자 합니다. 이 질문은 사랑하는 사람을 떠나보낸 슬픔, 그리고 영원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 속에서 태어났습니다. 때로는 우리 공동체 안에 떠도는 잘못된 정보나 오랜 관습 때문에 생겨난 질문이기도 합니다. 그 질문은 바로 이것입니다. 사람이 죽은 후 화장을 할 때 그 영혼은 고통을 느낄까요? 이것은 결코 가벼운 질문이 아닙니다. 먼저 떠나보낸 우리 가족, 친구, 사랑하는 이들에 대한 가장 깊은 존중과 그들의 영원한 안녕에 대한 염려에서 비롯된 무거운 마음의 소리입니다. 많은 분들이 바로 이 두려움 때문에, 즉 영혼이 불꽃의 고통을 겪을 수도 있다는 생각 때문에 화장을 피하곤 합니다. 그러나 삶과 죽음, 그리고 영원에 관한 모든 문제에 있어서 우리의 유일하고 절대적인 기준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이어야 합니다. 우리의 감정이나 대대로 이어져 온 관습, 혹은 성경적 근거 없이 떠도는 미신이 기준이 될 수 없습니다. 오늘 말씀을 나누기 전에 이 메시지가 여러분의 마음에 평안을 준다면 좋아요를 통해 더 많은 분들에게 이 위로가 전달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구독으로 하나님의 진리의 여정에 동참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행동 하나가 불안에 떨고 있는 다른 누군가에게는 큰 빛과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시간 주님의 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여 모든 두려움과 의심이 사라지고 오직 진리 안에서 참된 평안을 누리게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먼저 이 질문에 올바르게 답하기 위해 우리는 성경이 말하는 영혼의 본질을 이해해야 합니다. 성경에 따르면 우리의 영혼은 육체에 영원히 묶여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불이나 부패의 과정이 영혼을 해방시켜줄 때까지 기다리는 육체와 융합된 상태가 결코 아닙니다. 성경은 이 점에 대해 매우 명확하게 말씀합니다. 전도서 12장 7절은 우리에게 근본적인 진리를 선포합니다. 흙은 여전히 땅으로 돌아가고 영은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전에 기억하라. 이것은 단순히 시적인 표현이나 아름다운 비유가 아닙니다. 우리가 반드시 받아들여야 할 깊은 교리적 진실입니다. 영혼은 비물질적이며 영원하며 죽음의 바로 그 순간에 육체로부터 즉시 분리됩니다.
그 중대한 순간을 넘어서 단 한순간도 육체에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이것을 깊이 생각해 보십시오. 화장 후 남은 재 안에 영혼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화장하는 동안 불길 속에 영혼이 갇혀 있는 것도 아닙니다. 죽음이 일어나는 바로 그 순간 우리의 영혼은 이미 영원한 심판자이신 하나님 앞에 서게 됩니다. 성경은 죽음 이후 육신의 상태가 아니라 영혼의 영원한 운명에 초점을 맞춘 예들을 수없이 보여줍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를 기억해 보십시오. 두 사람이 죽었을 때 예수님은 그들의 몸이 존중받기를 기다렸다거나 합당한 장례식이 치러지기를 기다렸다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즉시 부자는 고통받는 곳에 있었고 나사로는 아브라함의 품에서 위로를 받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의 영혼은 이미 각자의 영원한 상태로 들어갔던 것입니다. 그들의 육신이 땅에서 어떻게 되었는지는 이야기에서 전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유일하게 중요했던 것은 그들이 이 땅에서 사는 동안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맺었는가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성경 구절은 죽음의 순간에 영혼의 운명이 이미 결정된다는 것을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영혼이 육체와 함께 머물면서 육체에 일어나는 일을 경험하는 중간 단계 같은 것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또한 우리는 근본적인 진리 하나를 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마지막 날에 우리를 부활시키시기 위해 온전한 상태의 육신을 필요로 하지 않으십니다. 만약 그렇게 생각한다면 그것은 성경적이 아닌 이교도적인 생각에 가깝습니다. 흙으로 사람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분명 재로부터도 사람을 일으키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부활을 행하시기 위해 보존된 시신이 필요하지 않으십니다. 그분께서 말씀하시면 죽은 자들이 일어납니다. 그분의 능력은 우리의 인간적인 생각이나 한계에 갇히지 않습니다. 누군가의 몸이 관 속에 묻혀있든 바다 깊은 곳에 잠겨있든 종교박해로 불에 타사라졌든 혹은 개인의 선택으로 화장되었든 하나님께는 아무런 제약이 되지 않습니다. 그분의 능력은 우리 유해의 어떠한 물리적 상태도 초월하십니다. 빌립보서 3장 21절은 권위 있게 선포합니다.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이 변화는 전적으로 하나님의 역사이지 우리의 것이 아닙니다.
화장은 부활을 방해하지 않으며 영혼을 더럽히지 않으며 하나님의 신성한 능력을 그 어떤 의미로도 간섭하지 못합니다. 어떤 이들은 화장이 이교도의 관습이라고 주장합니다. 실제로 어떤 역사적 맥락에서는 그러했습니다. 그러나 솔직하고 명확하게 말하자면 많은 문화권에서 전통적인 매장 방식 또한 이교도적 관습이었습니다. 수많은 이교 문명들은 우상과 함께, 주술과 함께, 혹은 환생에 대한 희망을 품고 죽은 자를 매장했습니다. 문제는 육신을 처리하기 위해 선택된 방법이 아닙니다. 문제는 그 선택 뒤에 있는 의미와 믿음입니다. 부활에 대한 확고한 소망을 가지고 화장되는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나 영생에 대한 아무런 생각 없이 매장되는 사람보다 훨씬 더 성경적 진리에 가깝습니다. 궁극적으로 이것은 영원한 결과의 문제가 아니라 그리스도인의 자유에 관한 문제입니다. 로마서 14장은 우리에게 의심스러운 문제에 대해 서로 판단하지 말라고 상기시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매장이 소망과 부활을 상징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에게는 화장이 똑같이 타당한 실용적 또는 개인적인 선택일 수 있습니다. 어떤 선택도 영원한 현실을 바꾸지 못합니다. 영혼은 그리스도로 옷 입고 하나님 앞에 서거나 죄 가운데 정죄받거나 둘 중 하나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결코 놓쳐서는 안 될 핵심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질문에 대한 최종적인 답은 무엇일까요? 화장 중에 영혼은 고통을 느낄까요? 대답은 아니오입니다. 단호하게 아닙니다. 장례 절차가 시작되기도 전에 영혼은 이미 지정된 곳으로 떠났습니다. 주님과 함께 있거나 최후의 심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불은 육신을 태울 수 있지만 영혼은 전혀 건드릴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죽음 그 자체조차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소중히 간직해야 할 강력하고 위로가 되는 진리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어떻게 죽는지 또는 죽음 후에 우리 몸이 어떻게 처리되는지에 따라 구원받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오직 단번에 십자가에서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구원을 받습니다.
우리의 위로는 장례 관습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구주께서 이루신 온전한 사역에 있습니다. 그분을 신뢰하고 어떠한 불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분을 믿고 부활의 소망 안에서 안전하게 안식하십시오. 사도 바울은 우리의 몸이 잠시 동안 우리의 영혼을 담는 임시 거처인 장막과 같다고 여러 번 상기시켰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에서 바울은 말합니다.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앎이라. 여기서 초점은 매장이든 화장이든 장막의 파괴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영혼을 기다리는 영광스러운 미래에 있습니다. 초대 교회를 생각해 보십시오. 수많은 믿음의 선조들이 순교를 당했습니다. 화형대에서 불태워지거나 맹수들에게 찢겨 그들의 육신은 형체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그들의 몸은 파괴되었지만 그들의 영혼은 결코 손상되지 않았습니다. 만약 우리가 화장이 영혼의 고통을 준다고 주장한다면 불에 의한 순교 또한 마찬가지라고 말해야 할 것입니다. 이는 우리의 앞서간 수많은 성도들과 그들을 보존하신 하나님에 대한 모독이 될 것입니다. 사도행전에 나오는 최초의 순교자 스데반의 죽음을 보십시오. 그는 돌에 맞아 죽었고 그의 몸은 세상에 잊힌 채 돌무더기 속에 남겨졌습니다. 그러나 마지막 숨을 거두는 순간 그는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라고 외쳤습니다. 그의 영혼은 즉시 주님과 함께 있었습니다. 그의 몸이 폭력적으로 파괴되었기 때문에 스데반의 영혼이 고통을 겪었을까요? 결코 아닙니다. 그의 영혼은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평안했고 상급을 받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죽음 이후 육체를 처리하는 방식, 즉 매장이냐 화장이냐의 선택은 구원 교리의 문제가 아니라 궁극적으로 개인의 양심에 관한 문제입니다. 우리의 선택이 영혼의 영원한 운명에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그것은 죄나 의로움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개인의 신념, 문화적 관습, 심지어 실용적인 고려 사항에 따라 인도되는 개인적인 결정이며 그리스도의 몸 안에서 서로를 정죄하는 이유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한국의 문화 속에서 우리는 장례를 매우 중요하게 여기며 고인에 대한 예를 다하는 것을 효의 실천으로 생각합니다.
이는 매우 아름답고 귀한 전통입니다. 그러나 이 전통이 성경의 진리보다 앞서서 우리에게 불필요한 두려움과 짐을 지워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소망은 잘 보존된 육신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께 있습니다. 화장을 선택하든 매장을 선택하든 그것은 양심의 문제입니다. 기도와 지혜, 그리고 주님을 존귀하게 하려는 열망으로 인도되어야 합니다. 어떤 그리스도인들은 매장 행위에서 깊은 경외심을 느끼며 성령의 전인 몸을 존중하는 합당한 방법으로 여길 수 있습니다. 다른 이들은 화장을 더 단순하고 실용적인 선택으로 볼 수 있으며 아마도 우리 육신의 일시적인 본질에 대한 이해와 일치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어느 입장도 본질적으로 옳거나 그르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다른 사람의 선택에 대해 판단하지 않고 이러한 결정이 우리를 분열시키도록 허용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화장 중에 영혼이 고통을 겪는지에 대한 질문은 우리가 세상의 관습과 관행을 넘어 성경에 계시된 영원한 진리에 집중할 것을 요구합니다. 영혼은 비물질적이며 죽음의 순간에 육체와 분리됩니다. 그러므로 죽음 이후 육체에 일어나는 일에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육체의 처리는 영혼의 영원한 운명을 결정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부활한 몸에 대한 주권을 가지십니다. 그분은 그분의 완전한 능력으로 우리를 죽은 자 가운데서 일으키시고 우리의 몸을 영화롭게 하시며 우리의 이해를 뛰어넘는 변화 속에서 우리의 영혼과 다시 결합시키실 것입니다. 화장은 정죄의 문제가 아니라 양심의 문제입니다. 성경은 우리가 죽음 이후에 몸을 어떻게 다루어야 하는지 명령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각 사람이 자신의 신념, 상황, 그리고 성경에 대한 이해에 따라 내려야 할 선택일 뿐입니다. 사랑하는 이들을 떠나보낸 슬픔 속에 있거나 미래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을 가진 모든 분들 위해 하나님의 깊은 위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의 최종 목적지는 흙으로 돌아갈 이 육신이 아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비하신 영원한 하늘의 집임을 기억하십시오. 그 소망 안에서 참된 자유와 평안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말씀이 누군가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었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이 영상을 공유하여 하나님의 위로를 널리 전해주십시오. 다음 시간에 더 깊은 은혜의 말씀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평안하십시오.